안녕하세요. 카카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육일 지금 오후 열한 시 십삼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금요일 밤이고요. 오늘 카카오는 전 거래일 대비 육 점 삼사 퍼센트 빠지면서 오만 구천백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정규장에서 점심시간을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육만 원 지지선까지 이탈하는 그런 흐름이 나왔고요. 결국에는 오만 구천백 원. 사실 저 역시도 오만 구천 원까지 지금 깨질 거라고 생각을 예상을 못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큰 폭으로 하락이 나왔고, 카카오는 오만 팔천 원 부근 여기를 지켜내지 못한다면 일단 일봉에서는 추세 붕괴가 일어나기 때문에 더 가파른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고, 그렇게 되면 빠른 시일 내에 주가가 반등하기 어려울 수도 있다라는 말씀드리면서 우리 오만 팔천 원은 꼭 지켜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예상하는 흐름은 이제 육만 원 부근에서 지지받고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그쵸? 오늘은 반등이 나오기 힘들겠지만은 월요일에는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것으로 제가 예상을 드렸습니다. 오늘 흐름에서 육만 원은 지키지 못했지만 제가 지지선으로 말씀드렸던 오만 팔천 원까지는 우리가 하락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아주 최악의 상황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제 카카오는 카카오 개발자 컨퍼런스 이포카카오가 어제자로 삼 일 만에 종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대중들의 평가는 제가 여러분들께 예상해드렸던 것처럼 분명히 초반에 실망이 클 거다라고 말씀을 미리 드렸던 부분에 있고, 그 기대감으로 카카오 주가 이렇게 소폭 상승이 나왔었으나, 그쵸, 소폭입니다. 저는 소폭이라고 표현하고 싶고 절대 우리가 이 정도는 만족스러운 그런 상승이 아니었지만 어쨌든 그마저도 다시 이렇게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다시 육만 원 흐름까지 깨버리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다. 하지만 오늘의 이런 육 퍼센트 이상의 급락은 사실 우리 카카오만의 문제가 아니었고요. 오늘은 국내 증시가 모두 다 흘러내렸기 때문에 우리 카카오가 피할 수 없었던 것 뿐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오늘 국내 증시 이 퍼센트 이상씩 양시장 모두 다 밀리면서 외인들이 코스피, 코스닥 그리고 선물까지 싹 다 지금 물량이 빠지는 현상이 나왔고 전 거래일 대비 원달러 환율도 많이 높아진 상태입니다. 이렇게 되면 외인들이 국내 시장에서 매도를 하고 많이 빠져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연출되곤 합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카카오가 예상했던 것보다 큰 폭으로 하락 나오면서 어쩌면 카카오는 이렇게 쌍바닥을 찍고 우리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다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거의 그 부분까지 지금 내려왔다라고 볼 수 있겠고, 이런 상황이 연출되면서 우리 카카오 갖고 있는 주님들 오늘 매우 불안하시고 속상한 하루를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카카오 오늘 주가 하락 이거 어디까지 깨고 내려갈 수 있는지, 단기 하락일까 아니면 추세적인 하락일까 차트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릴 거고, 중요한 건 우리 카카오 다시 한번 주가를 이렇게 돌려 세울 수 있는 남은 재료가 무엇이 있는지, 우리가 이것을 알아야지만 또 카카오 흐름 전망을 해볼 수 있습니다. 기술적 반등은 추세를 바꾸는 게 아니죠. 구분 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제의 소폭 반등 다시 한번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이 부분 어저께 이렇게 잠깐 양봉이 나왔던 거는 기술적 반등이지 추세를 바꾼 것은 아니다. 그쵸? 추세를 바꾸려면요. 첫 번째 이렇게 재료가 하나 터져줘야 되고 두 번째는 거래량도 함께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때 거래량까지 이렇게 같이 나와주면서 신뢰가 높은 추세 반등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앞으로 카카오 다시 한번 추세를 돌려줄 중점 재료 세 가지, 그쵸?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가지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건데요. 매우 중요합니다. 정말 여러분 이거 알고 계셔야지만 앞으로 카카오 주가 대응 가능하시고요. 우리 미리 좀 알고 있어야지만 때돼서 우리 당황하지 않고 늦지 않게 대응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그동안의 경험으로 알고 계시잖아요. 그쵸? 꼭 오늘 영상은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보셔야 된다고 다시 한번 당부드리고 우리 카카오 갖고 계시는 다른 주주님들 함께 이 영상 보실 수 있도록 여러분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면은 제가 제 영상이 유튜브에서 많이 노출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거 하나만으로 여러분께 제가 좋아요 눌러달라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면서 다른 분들 함께 보시고 도움받으실 수 있도록 부탁드리고요. 영상 보시다가 만약에 도움 되셨는데 아직 구독 중이 아니시다 하시면은 구독까지 함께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계좌에 다른 종목들도 분명히 있을 테니까 구독 누르시고 제 영상 업데이트 될 때마다 빠르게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변화, 그쵸? 변화라는 것은 초반에는 누구나 힘들 수 있습니다. 특히나 카카오톡처럼 이제 전 국민의 구십 퍼센트가 우리 사용하고 있는 국민 메시, 국민 메신저이기 때문에 옆집 아줌마, 뭐 아저씨, 할아버지, 할머니, 우리 초딩들까지도 다 사용하고 있는 생활 메신저가 바로 카카오톡이죠. 그러다 보니까 모든 연령대의 취향을 우리가 다 맞출 수가 없어요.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야 됩니다. 일단은 이 변화가 더 편리하든 편리하지 않든 처음에는 누구나 어려울 수 있다는 것은 맞아요. 하나가 바뀌어도 우리 어려운데 카카오톡 이번 십오 년 만에 개편은 그야말로 대대적인 수술이었다고 표현을 합니다. 뭐 이것저것 에이아이 기능을 많이 때려박았어요. 물론 아직도 개편될 내용들이 남아있지만 어, 여러 가지의 변화를 그냥 무조건 받아들이는 사용자 입장에서는 정신사나울 수 있습니다. 부담스러운 건 사실이고요. 또 사용하다 보면 우리 금방 적응이 될 겁니다. 그게 사람이고 개편 후 우리 삼 일 동안 이렇게 음봉 세 개 나오면서 실망 매물이 나와줬어요. 어제 다시 소폭 올렸으나 이거 기술적 반등이라고 제가 말씀을 어제도 드렸고 제가 그 부분 소통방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당분간은 계속 소폭 위아래 변동 주면서 박스권을 만들 확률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대적인 수술이 끝났으니까 우리 그 다음에 뭐 해야 됩니까? 바로 경과를 지켜봐야 됩니다. 몸이 잘 나아지고 있는지 아니면 더 악화되는지를 좀 보셔야 되는데 그게 바로 후기입니다. 후기는 대중의 후기만 우리가 생각해서는 안 돼요. 업계의 후기가 더 중요하다는 걸 우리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대중의 후기는요, 언제든 바뀔 수 있습니다. 적응하고 나면 또 이렇게 후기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점점 좋아지고 개선될 겁니다. 그렇다면 업계에서, 그쵸? 사실 메신저 플랫폼에 에이아이 기능을 탑재하는 데가 카카오만 있는 게 아니죠. 우리 워낙 카카오가 국민 메신저이기 때문에 주목을 많이 받아서 그렇지 글로벌하게도 그렇고 국내에서만 봐도요, 에이아이 기능을 메신저 플랫폼에 집어넣는 이런 기술 작업들은 네이버톡에서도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요. 중국에서 많이 사용하는 카톡 같은 어플이 뭐죠? 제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아, 위챗! 위챗에서도 지금 에이아이 기능을 탑재하겠다 말겠다 뭐 이런 기능 계속 추가하고 있잖아요. 그쵸? 이거는 세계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어쨌든 그런 업계의 반응들, 평가들, 그리고 중요한 건 외국계 증권사들의 평가들이 매우 중요합니다. 대중의 평가로는 잠깐의 뭐 변동성을 만들 수 있겠지만 결론적으로 주가의 방향을 결정짓는 것은 전문가들의 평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앞으로 그 평가들을 좀 차분히 지켜봐야 된다. 그쵸? 벌써 어저께 모건스탠리와 골드만삭스에서 카카오 개발자 컨퍼런스가 끝나고 나서 개선 사항에 대한 평가 리서치 보고서가 나오고 있습니다. 나왔고요. 제가 어저께 저녁 영상에서 분명히 그 부분도 여러분들께 요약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 어제는 골드만삭스 보고서를 보고 드렸지만 오늘은 모건스탠리에서 나온 보고서까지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미 개편에 대한 기대감은 반영이 되었고 재료 소멸도 삼 일 음봉으로 우리 끝났습니다. 뭐 지난 삼 일 만에 이 실망 매물이 다 나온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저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실지 잘 모르겠는데 카카오는 늘 이런 식이라는 게 너무 속상해요. 상승할 수 있는 재료가 있을 때는요, 소폭 상승에 그쳤으면서 꼭 무슨 악재가 터지고 나면 지지선이라는 게 무색할 만큼 크게 빠져버리는 거죠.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요, 운영진의, 그쵸, 경영진의 문제입니다. 신뢰가 없어요. 우리 지난 사태들의 일 년으로 봤을 때 주주들이요, 경영진에 대한 신뢰가 없어졌습니다. 그게 원인인데요. 악재가 생기면 기업에 대한 신뢰가 부족하기 때문에 리스크가 더 크게 느껴지고 앞으로의 상황이 불안한 겁니다. 안타까운 부분이고요. 네이버는 그 부분이 많이 다르죠. 네이버는 상승할 때는 또 크게 한번 상승이 나왔다가 악재나 리스크가 터지면은 또 지지선은 또 귀신같이 잘 지켜내는데 그게 좀 그런 점이 좀 다르다는 것이 좀 아쉽습니다. 어쨌든 이제 카카오의 주가 큰 변동성이 올 수 있는 재료는 무엇이냐? 바로 우리 첫 번째는 실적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카톡 개선이 가져오는 실적이 숫자로 좀 보여줘야 된다.
그래서 우리 삼 분기 컨콜부터 실적, 그러니까 영업이익률 개선이 눈에 띄게 보여야 되고, 그 다음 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우리 시월 이십일일 날 김범수 창업주의 일 심 선고 결과가 나오는 날입니다. 이미 지난 이십구일 날 검찰에서는 십오 년 구형을 했죠. 중형을 구형했는데 이거에 대한 일 심 선고가 앞으로 다가오는 다음 달 시월 이십일일에 있는데요. 이거에 대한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또 주가가 한 번 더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 심 선고 결과 어떻게 나올 건지 제가 핵심 쟁점 세 가지를 말씀드리면서 결과를 좀 예측해보는 시간 갖도록 할 거고요. 또 세 번째는 뭐가 될 수 있냐면요. 이거는 일 심 선고 결과와도 조금 상관이 있는데 세 번째로는 카카오 남아있는 계열사들의 인수합병 소식입니다. 뭐 지분 매각이 될 수도 있겠고 완전히 완전히 매각하는 그런 계열사가 생길 수도 있다라는 거. 이미 많이 지금 계속 줄이려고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계열사 정리 작업, 이게 카카오 창업주의 일 심 선고 결과에 따라서 조금 더 많이 달라질 수 있겠지만 이 내용들 우리 한번 어떻게 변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굵직한 내용들 세 가지죠. 여러분 제가 오늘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세 가지 내용 제가 바로 전달해 드리기 전에 본격적으로 영상을 찍기 시작하면은 까먹고 말씀을 안 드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중요한 정보 하나 전달해 드리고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도 오늘도 그제도 계속해서 제가 제이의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하면서 매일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여러분들께 급등주 추천해드리고 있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두 종목 추천해서 모두 공략 성공했습니다. 십오 퍼센트 가까이의 급등 수익률을 제가 여러분들께 안겨드렸는데요. 여러분들 매우 중요한 기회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해보시고 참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살펴봐 드리면은 여기 보시면은 오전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첫 번째 종목으로 제이티 반도체 관련주고 사천오백 원 부근에 추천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밑에를 좀 내려서 보시면은 여기 두 번째 종목으로 아이티켐 제약바이오주 이만 삼천오백 원 부근에서 전략드렸고요. 올려서 보시면은 여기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테크윙 반도체 관련주 지난주 금요일날 오만 천오백 원 부근에서 제가 추천드렸고, 마찬가지로 지금 두 번째 종목으로 드림시큐리티 양자 컴퓨팅 관련주 삼천육백 원에 전략드렸던 거 보실 수 있고, 올려서 계속 보시면은 뭐 십팔 일 것도 있고 십칠 일 것도 있습니다. 제가 다 봐드릴 수는 없고, 그럼 오늘 전략 드렸던 거 제가 어떻게 지금 수익률 나고 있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이 제이티였습니다. 제이티가 지금 이렇게 제이티 어떤 저도 지금 제가 장전에 여덟 시 삼십오 분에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었고, 아마 엔엑스티 거래소부터 튀어오르기 시작했기 때문에 제가 전달을 드렸을 겁니다. 현재 지금 최고가 경신 중에 있기 때문에 제가 아직 매도 전략까지는 드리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 영상 끝나면 바로 또 전략 드릴 문자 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어떤 전략 오늘 나갔냐면은 아이티켐 제약바이오 관련주 어디 있나 볼까요? 이렇게 아이티켐 지난 목요일부터 조금씩 이렇게 상승 조짐이 보였던 종목이었고요. 금요일에도 제가 한번 종목 추천을 드릴까 하다가 조금 더 확실한 이런 매수 시그널을 좀 확인하고 드리려고 제가 금요일엔 드리지 않았고, 그래서 오늘 확실하게 살펴보고 아침에 장전에 이렇게 매수 전략 드렸던 종목입니다. 현재 지금 이만 팔천 원 정도에 거래되고 있고 최고가 장중에 십팔 점 사이 퍼센트까지 급등한 종목입니다. 제가 얼마에 추천을 드렸냐면은 장전에 보시면은 아이티캠 이만 삼천오백 원에 추천을 드렸네요. 최저가가 이만 삼천이백 원이었으니까 충분히 우리 매수 체결되셨을 겁니다. 현재 지금 전 거래일 금요일 종가 대비 십삼 퍼센트 이상 급등했으니까 제가 최저가 가까이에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십오 퍼센트 이상 지금 급등 중에 있을 겁니다. 현재 이 종목은 제가 영상 찍는 도중에 벌써 매도 전략까지 드렸습니다. 윗꼬리를 길게 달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미 우리는 수익으로 챙겼고요. 그래서 오늘 추천드렸던 두 종목 모두 우리 성공을 했고요. 평균적으로 약 십오 퍼센트 이상의 우리 수익률을 남긴 것으로 지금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제가 문자 하나하나 <laughs> 여러분들 시청하시는 분께 각자 드리는 거 아니고요. 이렇게 문자랜드라는 단체 화면 보내는 웹사이트에서 제가 한꺼번에 보내고 있는데, 보시면 오늘 제가 이렇게 급등주 구월 이십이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내드리고 있고, 또 옆에 보시면은 제이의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 삼 점 오 기 오늘은 원래 오십 명까지만 제가 보내드리는데 지난주 금요일까지 육십삼 분이 추가로 이 프로젝트 참여 요청하셔서 제가 모든 분들께 다 전달해 드렸습니다. 이게 사람이 하는 거다 보니까 여러분들 문자로 요청하시는 거 간혹 누락이 생길 수 있습니다. 누락이 생겨서 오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만 더 요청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이 프로젝트 유료로 진행되는 거 아니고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해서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프로젝트니까요. 한번 들어보시고 나도 목돈 만들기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 이 프로젝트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같이 좀 참여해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보내드렸던 두 종목 모두 공략 성공을 했고요. 원칙상 제가 추천드리고 나서 오에서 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먹고 나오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추천드리고 나서 오 퍼센트 이상 빠진다, 그럼 제가 또 가감없이 여러분들께 손절 사인 드리고 있고요. 손절 사인 드리고 나서 손실이 난 만큼은 그리고 제가 다른 종목 한 종목 더 추가해서 드리면서 메꿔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고, 어, 제가 여러분들께 뭐 백 퍼센트 다 수익을 내줄 수 있다 이렇게 장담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제가 손실 난 만큼은 항상 그 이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고 있으니까 매수 매도, 제가 드리는 매수 매도 전략만 꼭 좀 잘 따라오실 분들만 요청해 주시면 되시겠고요. 그래서 이 제이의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의 목적은요, 여러분들 지금 갖고 계시는 시드머니 뭐 그게 백만 원이든 이백만 원이든 투자금이 작은 거는 여러분들 창피한 게 아닙니다. 작은 금액으로 또 그만큼 수익률을 내면 되는 거니까 그 수익률을 가지고 또 투자하고 재투자하면서 복리의 마법을 우리가 지금 누려볼 수 있기 때문에 제 목적은 그렇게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작은 금액이라도 조금씩 좀 분할로 이렇게 조금씩 따라오시면서 처음에는 뭐 수익으로 오십만 원, 그리고 다음 달에는 백만 원, 그 다음 달에는 뭐 이백만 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지금 일선에서 일하시고 있는 월급 그 이외에 제이의 월급으로 만들어 가시는 게 제 최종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 참여하시고 급등주 문자 수신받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보이고 있는 전화번호, 지금 위에 보이고 있는 전화번호에 월급, 그러니까 소통방 입장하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문자 받는 거라서 월급이라고 이렇게 문자로 요청해 주시면은 제가 하루에 딱 오십 명까지만, 오십 명까지만 문자로 급등주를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왜 더 많이 보내드리지 않느냐 하면은 사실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급등주들은 시총이 크지 않은 엉덩이가 가벼운 종목들입니다. 이런 종목들은 보통 세력들이 좋아하는 종목들이죠. 주가를 입맛대로 올렸다 내렸다 했기 때문에 세력들이 단타로 들어왔다가 나가는 그런 종목들을 제가 추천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많은 개미들이 들어가셔서 주가에 개입하시면은 세력들은 오히려 이탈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가에 혼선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너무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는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기도 하고요. 그래서 제가 뭐 거짓말 하거나 여러분들께 뭐 그럴 이유도 없고요. 여러분들 제이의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 많이 참여하시라고 확인시켜 드리는 거니까 확인하시고 참여 신청하시면 되시겠습니다. 회원비라든가 뭐 문자 드리는 정보 요청비 같은 거 없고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도 한번 따박따박 월급처럼 제이의 월급으로 이제 매일매일 수익 보고 싶다, 안정적으로 주식 투자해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좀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결과로 여러분들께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계속해서 카카오 말씀드릴 건데요. 우리 카카오 주가에 큰 변동성을 줄 수 있는 세 가지 재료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실적에 대한 내용들은 여러분 뭐 보나 마나 뚜껑을 열어보나 마나 실적은 좋아질 겁니다. 여러분들 바뀐 카카오 이제 개편 이제 업데이트를 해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이러니 저러니 해도 어쨌든 카카오에 머물러 있는 시간이 많이 늘어났을 겁니다. 거기다가 챗지피티 기능까지 들어온다? 그러면은 더 많이 늘어나게 될 거고, 광고도 조금 더 눈에 많이 띄죠. 숏폼도 들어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실적이 개선되는 거에는 뭐 이변이 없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두 번째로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가 아까 말씀드린 카카오 김범수 창업주의 시월 이십일일 일 심 선고 결과 세 가지 쟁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은, 이거는 여러분들이 뭐 법조계의 문제이기 때문에 자세히 알 필요는 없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장내 매수 목적인데요. 의도적으로 뭐 주가를 높이기 위한 매매 패턴이 있었느냐 없었느냐 뭐 이거에 따라서 구형이 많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카카오의 매수 패턴이 일반적인 시세 조종에 시세 조종에 유사하느냐라는 쟁점인데요. 그래서 뭐 첫 번째와 거의 비슷한 맥락입니다. 인위적인 주가 조작을 입증할 수 있는 그런 매매 패턴에 대한 검찰의 증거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카카오와 사모펀드 원아시아 파트너스 간의 공모 여부를 이제 입증하는 겁니다. 물론 카카오 입장에서는 원아시아의 지분 매입이 독자적으로 이뤄진 거기 때문에 카카오와는 관련이 없다라고 반박을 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 검찰은 양측 간의 추가 통화에 대한 물증을 아직 제시하지 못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검찰 측은 유죄를 확신하는 분위기이지만 그러나 법조계에서는 카카오 측의 방어 논리도 만만치 않아서 무죄 가능성도 상당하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 과정들을 좀 일련의 과정들을 좀 자세히 봤을 때 음, 이거는 조금 검찰에서 논리가 좀 빈약하지 않나 하는 부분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징역 십오 년 중형구형에 대한 내용은 조금 변동성이 있을 거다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시월 이십일일 날 우리 김범수 카카오 창업자에 대한 선고가 나오게 되면은 또 한번 우리 카카오 주가가 한 번 더 들썩거릴 수 있다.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지난번에 십오 년이라는 중형 구형이 내려졌기 때문에 그것보다 조금 개선된 일 심 선고가 나온다 하면은 주가에 조금 긍정적인 방향성을 띌 수 있겠구나 좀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카카오의 여러 가지 계열사들 정리를 어떻게 할 건지, 구형에 따라서 어떤 방향성으로 나갈 건지 지분 매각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카카오는 최근 이 년 사이에 계열사 수를 대폭으로 줄이는 작업을 계속해서 해오고 있었죠. 이천이십삼 년도 오월에는요, 백사십칠 개였던 이 계열사 수가 이천이십오 년 팔월 기준에 백이 개로 지금 줄어드는 수준까지 감소했습니다. 비핵심 자회사들에 대한 지분 매각이나 청산 합병 등이 지금 병행이 되고 있고, 예컨대 우리 카카오게임즈가 보유하고 있던 넵튠의 지분을 삼십구 점 사 퍼센트나 크래프톤에게 매각한 것은 대표적입니다. 그리고 웹툰 관련 기업들 이런 것들부터 계열사 매각 또는 정리가 된 상태고요. 카카오의 투자 자회사인 카카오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는 에스케이스퀘어 지분 일부를 블록딜 방식으로 매각한 바가 있습니다. 또 특히 여러분 알고 계시겠지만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지분 매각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해서 지금 여러 차례 제기되고 있는데, 이게 바로 김범수 창업주의 오너 리스크 때문에 잠깐 주춤이 되고 있는 상황이지만, 아울러 카카오 브이엑스도 매각 대상 자산에 거론이 됐으나 매수자를 찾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죠? 또 있는데 카카오 카카오 모빌리티, 그쵸. 카카오 모빌리티 지분 매각도 언론상 거론되고 있었는데 아직도 뚜렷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고 있는 이 모두 세 가지 모두 다 결국에는 이제 오너 리스크 때문에 조금 중단된 상태라고 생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이 좀 해결되고 나면은 지분 매각도 뭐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와 그리고 카카오 모빌리티, 카카오 오브이엑스 같은 데서 계속 계열사를 줄이면서 핵심 사업인 에이아이 및 카카오톡 중심의 사업의 자원을 집중시키려는 그런 전략으로 계속 가지고 갈 겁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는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시나리오는요.
뭐 컨트롤 가능한 규모 일부 핵심 계열사 지분 매각 같은 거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예컨대 카카오 엔터 일부 지분 매각을 하고 모빌리티 쪽에 투자자를 좀 재조정하면서 유동성을 확보하고 재무 구조를 개선하는, 그리고 리스크를 분산시키는 방향으로 나아가지 않을까. 업계에서는 조금 시나리오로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고, 그렇다는 것은 핵심 계열사들을 완전히 버려버리기보다는 일부 지분 조정이나 구조 조정 중심으로 추진하면서 남은 계열사 및 핵심 사업 역량을 강화하는 쪽에 이제 현실적으로 무게를 둘 것 같다라고 예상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확대를 해서 다시 말씀을 좀 드리면은, 지금 벌써 우리 이동평균선 오일선이 이렇게 우하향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 올라타시면 되시나요? 신규 매수도 지금은 자리가 아닙니다. 뭐 물타기는 완전히 아니고요. 신규 매수 자리도 아니다. 왜냐하면 그 밑에 더 지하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지지선 지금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오만 팔천 원까지 우리 내려갈 수 있다는 걸 열어두셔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 더 지켜보시고 신규 진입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만약에 나는 그래도 리스크를 감수하고 high risk high return으로 좀 들어가고 싶다, 바닥 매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분할로 들어가실 수 있는, 그쵸? 분할 접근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신규 매수 한해서 분할 매수 접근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물타기 하시는 분들, 이미 가지고 계신데 고평가에, 고평단가에 갖고 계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물타기를 하시면은 계속해서 비중이 <laughs> 늘어나는 수밖에 없어요. 더 사고 더 사고 더 사고 어느 순간 보니까 나는 대주주가 돼 있네, 뭐 이런 방식인 거죠. 이번에 하락은 제가 봤을 때 거의 다 잡혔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예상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오늘이 금요일인 것을 좀 감안을 했을 때 지금 하락폭이 좀 크게 나오고 있다라고 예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카카오 현재 지금 많이 빠지고 있는 이유 뭐인지, 그쵸? 내가 모르고 있는 무슨 리스크가 터진 거 아닌지 걱정하실 수 있는데, 뭐 다른 별다른 악재가 터진 것은 없다. 그쵸? 없습니다, 여러분. 다만 우리 간밤에 미국 주요 지수들의 최근 들어서 연속 하락세를 보이고 있고, 특히 기술주 에이아이 관련 섹터 지수 하락을 견인하는 모습이 일부 관측되고 있습니다. 또 한 현지 보도에서는 에이아이 투자 열풍이 일부 조정 모드에 접어들고 있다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으면서, 그리고 또 원화 대비 달러가 강해지는 그런 원화 약세 이런 흐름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환율이 우리 불안정해지면 외국인들이 자금을 빼갈 유인이 커집니다. 그래서 원화 약세는 수출 기업에는 이익, 수익 기업에는 비용 증가 요인이 되고, 다만 카카오는 수출업체는 아니기 때문에 영향이 제한적이긴 하겠지만은 금융시장 전반적인 리스크 회피 심리가 강하게 되면서 기술주, 성장주들이 타격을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 심리적인 요인들이 오늘 시장에서 조금 영향이 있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 실제로 오늘 코스피 코스닥에서 많이 밀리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외인들이 지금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그리고 선물까지 싹 다 빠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카카오도 직격탄을 받고 있다라고, 영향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무슨 악재가 있다기보다는 우리 지지선을 좀 지켜주면서 하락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좀 예상을 해드리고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당분간 우리 추석 연휴 전까지는 크게 뭐 재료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급반등은 나오기 힘들 것 같고 박스권 횡보 이어가지 않을까 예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앞으로의 재료 세 가지 그 일정에 맞게 주가가 좀 더 많이 우리 변동성이라고 이룰 수 있을 만큼 방향성을 잡아가지 않을까 예상을 좀 해드리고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여러 가지를 좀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지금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린 이런 전략들도요. 뭐 지지선이라든가 뭐 저항선 같은 거 지금 녹, 지금 녹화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차트는 계속해서 매일매일 변하잖아요. 지금도 현재 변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실시간 대응 전략 같은 거는 제가 이 영상에서 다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뭐 제가 아무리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께 최근에 나온 보고서라든가 지금 터진 뉴스를 말씀드려도 여러분들께는 실시간 대응이 아닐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강조해드리는 부분이 이 소통방에 지금 제가 이끌고 있는 소통방에 들어오시면은 그런 실시간 대응 전략들이라든가 아니면은 지금 방금 터진 이슈들, 재료들 제가 이 소통방에서 계속 실시간으로 전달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들어오셔서 보시면은 많이 도움 되실 거라고 제가 생각이 되어지고요. 오늘 같은 경우도 카카오에 관련된 내용 제가 오늘 전략 드렸는데 지금 여기를 보시면은 카카오에 대한 이제 기사 제가 첨부해 드렸고 또 이렇게 확대해서 보시면요. 카카오 프리마켓부터 나오는 하락 흐름 낙폭이 계속 커지고 있다. 조금 있으면 오후로 접어들기 때문에 이제 주가는 굳히게 들어갈 것으로 보이고 육만 원 아래까지 이탈이 없기를 바라지만 만약 이탈이 나온다면 오만 팔천 원 전저점까지는 열어둬야 된다. 쌍바닥 찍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본다. 일단은 일단은 오늘 하락은 지수가 많이 밀리고 있는 국내 시장과 금요일임을 감안하셔야 되고 별다른 개별 악재는 없다. 원화 약세와 미증시 에이아이 중심주 기술주가 지수 하락 견인하고 있고 그런 영향이 카카오 주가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 신규 매수 추가 매수 자리 아니라고 말씀드리면서 만약 현재 비중 매우 적다. 그런 분들만 좀 분할 매수 접근 가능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아래 보시면 지금 여러분들 도움될 수 있는 현재 시장에 대한 흐름 거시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뭐 최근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공략하지 못하신 분들 뭐 포모를 느끼고 있는 가운데 증시가 빠지거니, 빠지고 있으니까 더 불안함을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뭐 이제 증시가 빠지기 시작하니까 현금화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중요한 사실이 우리 최근까지 증시 상승에 가장 주력으로 수급이 들어왔던 부분이 바로 이 반도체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정은 따라오는 것은 어쩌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되려 너무 가파른 상승이 이어지면은 꺾음이 한 번 더 꺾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조정은 우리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멘탈 관리를 좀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금요일장에 때 무리한 투자보다는 좀 관망하시는 자세로 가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또 증시가 안 좋기 때문에 더욱더 섣부르게 움직이시는 것보다는 좀 관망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함께 도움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언제나 설명드리고 있지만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 이 전화번호로 문자로, 문자로 종목명 써서 보내주시면 되시는데 카카오이기 때문에 카카오라고 적어주시면은 이 소통방 들어오실 수 있도록 저희 스태프들이 도움 드릴 거고요. 지금 스마트폰으로 만약에 지금 보고 계신다면은 더 빨리 문자 신청하실 수 있는 방법과 문자 보내놓고 나서 본인이 직접 이 소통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방법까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유튜브에 어저께 올려드린 카카오 단독 영상입니다. 영상 밑에 보시면 이렇게 제목줄이 있죠. 제목줄 아래 보시면은 확대해서 보여드리면은 제목줄 아래 이렇게 더보기라는 글씨가 눈에 보일 겁니다. 이 더보기를 좀 눌러보시면요. 설명이 쫘르륵 펼쳐지면서 두 개의 링크가 지금 보일 겁니다. 첫 번째 링크는 여러분들 입장 요청 문자 쉽게 보내시는 방법입니다. 스마트폰으로 보고 계신다면은 이 링크 클릭하셔서 문자 전송 화면으로 이제 전환이 될 건데 거기서 전송 버튼 원클릭으로 여러분들 문자 입장 요청 보내실 수 있고요. 두 번째 이 주소가 바로 아까 보여드린 소통방 비공개 링크입니다. 문자를 먼저 보내놓으신 다음에 이 링크 클릭하셔서 직접 입장 승인 요청하시면은 제가 문자 확인 후 승인 완료해드리니까 바로 우리 들어오실 수 있으십니다. 뭐 이게 아니더라도 여러분 그냥 문자 위에 보이는 핸드폰으로 여셔서 문자 보내셔서 입장이라든가 카카오라고 종목명 보내주시면은 저희 스텝이 또 입장하실 수 도와드릴 수 있고, 나는 텔레그램 소통방 이용하는 거 좀 부담스럽다, 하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문자에 종목명 카카오 문자라고 이렇게 적어주시면은 뭐 카카오 뉴스가 나올 때마다 다 알려드릴 순 없지만 최근 나온 보고서라든가 아니면은 실시간 대응 전략 꼭 하셔야 될 때 제가 문자로도 대응 전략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단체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요청하셔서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도 여러분 제 영상 함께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계속해서 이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